어? 우와! 우와! 우와, 근데 요즘 장난도 최신식으로 치네? 에이. 아! 어, 뭐지? 에? 어, 어! 어! 어? 씨. 잠깐만, 일, 일단. 어? 어? 저게 뭐지? Oh, yes! Yes! 꼬꼬야, 이 치킨이 전설의 음식이 맞니? 아, 역시 그럴 줄 알았지. 한 번에 못 찾을 줄 알았어. 어, 근데 꼬꼬야, 너 표정이 왜 그래? 치킨 보고 표정이 왜 그러냐고. 꼬꼬야, 괜찮아. 난 찾을 거야. 뭐야? 이 돌솥 비빔밥이 제발, 제발 전설의 음식이라고 해줘. 아! 진. 꼬꼬야, 이 햄버거가 전설의 음식이니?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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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어디야? 오, 오, 돌아왔다. 햄버거도 같이 왔네. 음, 우와, 진짜 맛있다. 야, 유정아, 대박. 나 제이엠티 음식 찾았어. 진짜 제이엠티. 응? 아, 이거 뭐냐고? 아, 이게 뭐냐면.